이번엔 원어민처럼 원서 읽기 강의를 위한 샘플 문장을 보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문장은 미국 초등 필독서인 매직트리하우스에서 발췌하였으며 8살 오빠와 7살인 여동생 애니가 매직트리라는 아주 큰 아름드리 나무 위에 걸쳐있는 오두막집에서 책을 읽음으로써 모험을 하게 되는 내용을 그린 판타지입니다. 그럼 샘플 문장을 보시죠. Annie poked her head out of the treehouse window. 먼저 스스로 한번 번역해 보시겠어요? 어떠신가요? 이 문장이 쉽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본 문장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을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느끼고 있는지 제 말을 한번 유심히 들어보시겠어요? 이 문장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우선 poke, 이 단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ork, F-O-R-K, 바로 우리가 식탁에서 사용하는 포크를 사용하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즉 동사란 얘기죠. 포크를 사용할 때 우리는 뭔가를 쿡쿡 찌르죠. 즉 포크는 뭔가를 쿡 찌르는 의미예요. 그런데 찌르는 동작이 손으로만 가능한가요? 다리는 어떤가요? 어깨는요? 그렇다면 머리는? 아, 그래요. 애니는 그녀의 머리로 poke했네요. Annie poked her head. 그럼 다음으로 out of가 궁금하시죠? Out은 바깥쪽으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of는 분리를 의미하죠. 즉 out of는 어딘가에서 분리돼서 바깥쪽으로 향한 거네요. Annie poked her head out of the treehouse window. 아, 이 문장은 애니가 자기 머리를 poke해서 매직 트리하우스 창문에서 바깥쪽으로 out of 한 거네요. 그럼 이제 여러분 이 그림이 머릿속에 떠오르시나요? 이 문장에서? 어떠세요? 이 문장을 혹시 한글로 번역할 필요가 있으셨나요? 앞으로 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은 영어를 한글의 간섭 없이 영어 그대로 이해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이 강의는 원서 읽기 초보자를 위한 강의입니다. 여러분의 학교 성적, 토익 성적, 독해 실력 등의 높고 낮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어 원서를 처음 읽어보거나 영어 원서를 읽는데 어려움을 느낀다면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영어의 뉘앙스와 디테일한 감정까지 느끼게 해드립니다. 영어는 느낌이다. 이상 스티븐이었습니다.